안녕하세요. This is Lincoln.
This is Will.
자, 우리가 How I Met Your Mother 갖고 좀 연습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 5월 19일자 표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네.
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This just stay between us, right?
예, 근데 여기서 between us가 진짜 많이 쓰이는 말이에요, 이게.
어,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면 윌하고 나하고 막 특히 예를 들면 10대 때는 비밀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자기들끼리.
아, 어. 네네. 네네.
This is between us, right? 야, 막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해요.
아, 어,
그래서 This just stays between us, right?
어,
이렇게 secret이란 얘기인데 여기 between us라는 표현을 그러니까 동질감을 느끼는 거죠, 둘이.
음.
예, 그 표현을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이게.
아, between us. 음. 이건 살짝 해야겠네요. Whisper. 약간.
그렇죠. 그렇죠. Whisper 같은 그런 거죠.
This just stay between us, right? 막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야, 연기가 되는데요, 윌 이제.
네. 이제 조금씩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요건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 말인가요, 지금?
<laughs> 네. 아, 이건 어떤 거냐면, 그 저번에 말했듯이 그 로빈이라는 친구가 그 테드라는 친구를 이제 딱 킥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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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그 릴리라는 친구랑 다시 바에서 어떻게 만난 거예요.
음,
그래서 둘이 얘기하면서 너 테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음, 음,
라고 릴리라는 친구가 로빈한테 물어봤는데, 캐주얼하게 만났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캐주얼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아, 그렇구나.
음, 음,
라고 생각을 해갖고, 아, 근데 이거 그렇게 캐주얼적으로 말한 거를 네가 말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릴리한테.
음.
그럴 때, 그때 얘기를 했죠.
아, 그 윌도 물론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자분들은 이 데이트를 할 때 왜 웃어요? 잘 몰라요?
친구 하자고, 오빠 해주라고.
아니, 그러니까 얘기할 때 부담스러운 관계를 시작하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아주 처음엔 가볍게 시작을 해서 점점 자연스럽게 감정이 깊어져 가야지.
어, 음,
예를 들면 여자분은 별로 마음도 없는데 우리 막 사귀자 이렇게 들이대면 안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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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부담 없이 가벼운 사이로 시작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아니, 뭐, 그렇긴 한데, 그게 이제 그 관계가 가볍게 진행을 했는데, 그 나중에 또 그래서, 아, 이제 좀 relationship이 생겼으니까, 아, 그러면 사귀지 않을래?
예, 예, 예,
그러면 맨날 하잖아요.
어.
좋은 오빠로 남아주세요.
아, 그런 경우도 있죠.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여자분이 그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고, 뭔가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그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여자분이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여러의 경우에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는 제가 상황에, 그러니까 아니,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닌데, 뭔가 그 타이밍에서 마음의 결정을 내리기가 힘든 타이밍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마음에 안, 음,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그렇습니다. 네.
미리 뭐 조만간 이제 또 그런 일이 비슷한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네. 뭐, 하도 차여서 뭐.
어, <laughs> 자, 그 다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그래서 I'm gonna be a mushroom cloud of casual.
아, 이거는 어떤 상황에서 쓰인 표현인가요?
아, 그래서 그 릴리라는 친구랑 이제 로빈이 가고 그 릴리라는 친구랑 테드랑 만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캐주얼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릴리한테 이제 테드가 전해드린 거죠.
음, 음,
그랬더니 자기는 I'm gonna be a mushroom cloud of casual.
음,
그러니까 그 버섯의 구름처럼 모양처럼 캐주얼해지겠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주 캐주얼하게 지내겠다. 이제 이런 뜻인 거죠.
네네네네.
예.
근데 mushroom cloud라는 이제 표현을 써서.
그래. 저도 근데 mushroom cloud는 저도 처음 들어보는 표현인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나 보죠. I'm gonna be a mushroom cloud of casual.
아, 근데 그 에피소드를 계속 보다 보니까 그런 아까도 그 lad라는 것처럼 그런 슬랭처럼 쓰는 게 막 되게 많이 있던 것 같았어요.
음, 응, 응, 응. 아, 그렇죠. 그런 것들이 많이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요거.
So, are you gonna ask her out?
음.
어.
그 ask her out 하면 데이트 신청을 ask out이라고 그러거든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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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요거는 어떤 상황에서 쓰인 표현인가요?
그래서 그 릴리의 남자친구가 그래서 너 그녀한테 그 뭐지?
음.
데이트 신청할 거냐, 다시.
어, 그래서 제가 왜 그때 한번 소개해드렸죠.
뭐, 그때 나온 편이에요.
보통 데이트 신청할 때 뭐를 많이 시작한다 그랬죠? 그 기억 안 나네. 예를 들면 I'm wondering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I'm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aturday?
아, 아, 맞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그러면 항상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토요일 날 시간 있냐고 물어보면 토요일 날은 시간 없다 그러니까 아, yeah, I'm a little bit busy in Saturday, but maybe next Tuesday I have some time.
아, 없다. 아, 아, 음, 음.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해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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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I'm wondering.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예, 그래서 I'm wondering 그 표현을 쓰시고 요 세 가지 표현 한 번만 다시 읽어볼까요?
기억을 하겠습니다. I'm wondering. 음, 네. 어, this just stay between us, right?
예.
하고 I'm gonna be a mushroom cloud of casual. 하고 So are you gonna ask her out?
예, so are you gonna ask her out? 예, 그래서
So are you gonna ask her out?
gonna ask her out은 한 단어처럼 빠르게 해야 돼요. Gonna ask her out 이렇게.
Ask her out?
그렇죠. 어우, 이제 스피드가 나오는데요, 윌?
아, 근데 내가 쌤이 말한 게 맞는 것 같아.
응.
<laughs> 맞는 것 같아서 이걸 아, 그래.
아, 난 항상 맞는 얘기만 해요.
<laughs> 따라해야 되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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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 학습자 입장에서는 이게, 이거, so are you gonna ask her out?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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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영어가 아니잖아요. 그냥 읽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뭔가 그 감정을 실어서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응, 응, 응.
네.
예, 예. 자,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산책을 가십니다. 그래서 빠이빠이 했습니다.
네네네. 네.
예.
바이바이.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제가 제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몇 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집이 언제나 이긴다.
네. 네.
이 책을 여기서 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집, 집.
아, 집이요? 집.
근데 이 에드리안 킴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페이스북에서 글을 써서 엄청나게 유명해진 사람인데 40대 중반이라는 거 보니까 아, 윌보다 어리네.
음, 음, 음.
1979년생이라고 그러네요. 윌이 1970 몇 년생이죠.
어, 어.
그러니까 윌보다 한 서너 살 어린데 이 사람이 강남에 집을 두 채 갖고 있대요.
네. 어, 네, 네, 네. 오.
근데 자기가 어떻게 해서 강남에 집을 두 채를 갖고 있는지 자기가 실전 투자를 하면서 했던 얘기인데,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집 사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아, 네네.
근데 그게 bullshit이라는 거예요. 집을 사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집만한 게 뭐, 가격 상승이 뭐.
예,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재밌는 게 20대, 30대들이 이번에 절망을 하면서 예를 들면 여당을 안 찍었었잖아요. 예, 보궐선거에서.
음, 음,
그것도 얘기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집을 살라고 다 대출 전부 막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돈 있는 사람들만 집을 살 수 있는 거야.
아, 맞네.
돈 없는 사람들은 집을 못 사게 돼버리는 거야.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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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 집값은 많이 오르는데 돈 없는 사람들 살 수가 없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니까 이게 서민을 위한 정책을 만든다고 한 건데 오히려 서민을 위한 정책이 못 돼버린 거죠.
네. 음,
이 대표적인 경우가 뭐죠? 그 파트타임 노동자들을 2년 일하면 정규직 노동자로 바꿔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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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법이 우리나라에 있거든요.
네.
근데 2년이 되면 옛날에는 비정규직일만 좀 오래 일이라도 했는데 이제는 2년 지나면 정규직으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년 전에 다 자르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히려 잡 시큐리티가 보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법을 처음에 만들 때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오히려 노동자들을 위한 법은 안 되고 있거든요.
맞아.
비정규직에서 정규직 전환율은 0.1%도 안 된대요.
아,
그러니까 솔직히 있으나 마나한 법이죠.
맞아, 맞아.
1%도 안 되니까.
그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집값을 잡겠다고 대출을 전부 막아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돈 없는 사람들은 더 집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진 거죠.
음, 음, 음.
집값은 더 오르는데. 그러니까 집 없는 사람들이 분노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정책이 세워지면 서민 정책이라고 하는데 다 부자들이 더 쉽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오늘 신문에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원격 의료가 외국에는 이게 허용 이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 관련된 산업이 많이 커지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원격 의료가 안 돼요.
음,
불법이에요.
음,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의사들이 반대해서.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네거티브하고 포지티브 규제하고 혹시 윌 예전에 내가 유튜브에서 했었는데 못 봤으면 모르는데 혹시 그 우리나라는 포지티브 규제를 쓰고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우리나라는 법에서 된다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거 빼고는 전부 안 돼요.
음,
그게 positive regulation이고 대부분 선진국가는 negative regulation이 이건 뭐냐면 법에서 안 된다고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거 빼고는 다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원격 의료라는 새로운 뭔가가 나왔잖아요.
음,
그럼 우리나라에는 이게 된다고 법에 딱 안 돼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불법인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미국이나 다른 나라는 이게 안 된다는 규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되는 거예요, 일단.
음, 아,
그런데 재밌는 건 대부분 선진국이 네거티브 규제를 쓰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럼 우리나라도 이제 거의 선진국이 됐으니까 포지티브 규제에서 네거티브 규제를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안 바꿔요.
음, 음, 음.
근데 막 저 딱 생각이 들더라도 약간 이 병폐가 좀 맞은 것 같은데.
어. 뭐에 대한 병폐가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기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음, 응,
사기 같은 것도 맨 처음에 다단계라는 게 생기기 이전에 만약에 그런 거가 있다면 다단계를 해갖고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봤는데 이게 법으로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그 새로운 거에 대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이 이제 보상을 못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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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재밌는 건, 만약에 윌의 얘기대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사기 사건이 1위라고 그러거든요, 세계에서.
네네. 음. 아, 그래.
그러면, 윌 말 맞다나 우리나라는 포지티브 규제를 쓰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사기가 없어야 되잖아요.
음. 아, 맞지, 맞지.
근데 더 많아, 사기가.
어, 그렇네, 그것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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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거랑 그거랑 별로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뭐, 그럴 수도 있네요.
예, 그러니까, 뭐죠?
네네, 네네네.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사기꾼이 제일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 똑똑해서 그런 것 같아.
음, 아,
왜냐하면 사기도 똑똑해야 치지 똑똑하지 않은 사람 못 쳐요, 사기.
아, 그쵸.
예, 그래서
뭐 사기 당하는 사람은, 근데 사기 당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더 사기 잘 당한다는데?
아, 그거는 똑똑한 게 그러니까 약간 헛똑똑인데 어떤 분야에 대해서는 똑똑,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군인이나 공무원들이 사기를 많이 당한다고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자기 분야에 대해서는 똑똑한데 그 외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 똑똑하다는 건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는 똑똑한데 이쪽으로는 이제 똑똑하지 않아서 사기를 당하는 거죠. 근데 한 분야에 대해서 잘 아니까 이 사람이 말도 잘하고 막 그러니까 똑똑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음,
근데 그 말도 맞는 얘기, 한 분야에 대해서 똑똑하니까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 뭐지, 은행원, 공무원, 군인, 퇴직금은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다.
음, 음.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많이 사기를 당한. 우리 아버님도 이제 경찰 공무원인데 아버님 친구분 중에 이제 퇴직금 받아서 사기당한 분이 진짜 많거든요.
음,
그래서 아버님한테 옛날에 기억이 나요. 전화 와갖고 나 이거 이거 하는데 같이 좀 하자. 그러면 아버님 맨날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뭐 그렇게 좋으면 네가 먼저 몇 년 해보고 몇 년 해서 잘 되는 거 보고 내가 그 다음에 할게.
음. <laughs> 아, 그게 정답이네.
맨날 하시는 말씀이 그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형사였으니까 맨날 저한테 하는 말이 이 세상 모든 놈들은 다 사기꾼이다. <laughs> 맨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아,
그 맨날 사기꾼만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근데 솔직히 사기꾼이 많은 것도 사실은 사실인 거죠. 제가 잘 아는 분 중에 예, 워낙 이제 그 진짜 사기를 안 당하고 철저한 분이 있는데 그 사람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자기는 누구도 안 믿는데 자기는 숨 쉬는 것도 사기꾼이라고 생각, 그러니까 이놈은 숨 쉬는 것도 사기를 칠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람을 바라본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근데 그거는, 근데 그 너무 좀 정이 없다.
그렇게 해야지 사기를 안 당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어찌됐든 사람이 뭐 애초부터 사기를 치려는 사람들도 있고 처음에는 사기 치려는 마음은 없지만 상황이 사기를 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뭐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음. 근데 사업가도 성공하면 사업가고 실패하면 사기꾼이 될 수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투자를 받았다가.
그렇죠. 투자를 받았다가 실패하면 사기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기꾼 말고 successful businessman이 되도록 합시다.
어, 어, 어. 우리 사기는 안 치고 우린 망했어 그냥.
응.
자, 그러면 이제 몇 번 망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크게 비상할 날이 있겠죠.
네. 어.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볼일 보고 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see you next time.
네.
This is Lincoln.
This is where.